좋은 사람인 건 알겠는데 설레지가 않아요 라고 말이죠. 자극적인 관계만 겪어온 사람에게는 배려있고 안정적인 관계는 자칫 밋밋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이분들한테는 마치 마라탕만 주구장창 먹다가 갑자기 절밥 먹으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요. 뭐라고요? 또 똥차를 만났다고요? 꼬이는 남자가 이상한 건지 내가 운이 없는 건지 내 연애만 왜 이럴까 고민이 많으셨죠? 명확히 말씀드릴게요. 이건 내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자꾸 똥차 컬렉터가 되는 그 이유 샅샅이 살펴볼게요. 남자들은 이해할 수 없지만 많은 여성분들이 겪는 감정 중에 하나가 있어요. 내가 이 사람을 바꿔줄 수 있을지도 몰라. 일명 평강공주 심리, 구조자 콤플렉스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건 단순히 동화 같은 로맨틱 판타지를 꿈꾸는 게 아닙니다. 진화적으로 양육과 돌봄이 익숙한 여성, 그리고 사회가 만든 착한 여자 프레임, 또 자존감적인 문제에 영향을 받아서 형성되는 감정인데요. 그래서 많은 여성들이 상대의 거친 모습, 부족함, 상처를 보면 내가 채워주고 나만큼은 이 사람을 다르게 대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희망을 갖기 쉽습니다. 이게 초반에는 사랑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감정은 왜 나만 애쓰고 있지? 라는 보상 심리로 연결되기가 쉽거든요. 나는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왜 날 채워주지 않지? 즉 상대에게 점차 요구와 불만이 형성되면서 결국에는 이별하는 수순을 밟게 되는 거죠. 우리 많은 여성들이 겪는 심리이긴 하지만 특히나 이런 연애가 아니면 설렘을 느끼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바로 이제 똥차 컬렉터라고 불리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의 감정 배경에는 자극 추구 성향이 압도적으로 높은 분들이 많아요. 쉽게 말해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야만 내가 살아있는 연애를 하는 것 같아 라고 느끼시는 건데요. 그래서 평온하고 예측 가능한 좋은 사람을 만나면 지루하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내 감정 시스템이 불안, 쫄깃함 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이죠. 이게 반복되면 과거 경험에 기반해서 자극을 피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지만 안정적인 연애를 원하면서도 자꾸 똥차에게 끌리는 모순이 발동하게 됩니다. 그분들은 이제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좋은 사람인 건 알겠는데 설레지가 않아요 라고 말이죠. 자극적인 관계만 겪어온 사람에게는 배려있고 안정적인 관계는 자칫 밋밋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 다시 예측 불가능한 상대에게 끌리게 되는 거죠. 이분들한테는 마치 마라탕만 주구장창 먹다가 갑자기 절밥 먹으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요. 이제 나는 똥차 컬렉터는 그만해야 돼. 안정적인 사람을 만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우린 이 세 가지를 살펴야 되는데요. 자극을 건강한 관계라고 착각하는 인식부터 바꿔야 됩니다. 강한 감정보다 편안하고 예측 가능한 것들이 더 오래가는 감정이라는 걸 이해하실 수 있어야 돼요. 둘째, 새로운 감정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경험을 바꾸셔야 됩니다. 초반엔 덜 설레더라도 계속해서 건강한 감정을 주는 사람과 관계를 이어가다 보면 내 뇌는 점점 안정감을 좋은 감정이라고 인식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추구하는 자극을 삶 여러 곳에 분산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마치 자극 추구도가 높으면 나쁜 것처럼 보여지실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은 삶 전체에서 도전, 새로움, 열정, 에너지를 원하시는 분들이에요. 문제는 그 자극을 연애 하나에만 몰아버릴 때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운동, 창작활동, 몰입 가능한 자기개발, 새롭고 건강한 사회적 관계를 구축하는 것 등 이런 것들이 감정 자극의 분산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귀찮으니까 자꾸 연애로 해소하려고 하시고 술과 유흥으로 풀려고 하는 거, 이거 정말 위험해요. 심각하게는 관계 중독으로 이어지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 나도 여기에 해당하지 않을까 고민이 되신다면 심리 상담이라던가 검사로 진단부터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건 타고난 기질과 성향뿐만이 아니라 과거 연애 경험으로 인해서 형성되실 수도 있는 거니까요. 사랑을 대하는 내 감정 구조를 다시 훈련해 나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우리 리포렘에서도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고정 댓글로 편하게 문의 주셔도 좋겠어요. 사람은 바뀔 수 있으나 굳이 내가 그 사람을 바꾸려고 하지는 마세요. 그 사람을 바꾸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내 끌림의 구조를 바꿔서 안정적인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입니다. 불안하고 힘든 관계에 자꾸 끌린다는 건 그런 감정과 패턴이 익숙해져 버렸을 뿐이니까요. 여러분을 빛나게 해줄 새로운 감정을 받아들일 준비를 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연애가 이어질 수 있기를 저 보람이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